대통령실 일처리가 대학교 동아리 수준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은 이재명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신청했죠. 그런데 이날 오후 세 시로 예정됐던 대통령실 한오섭 정무수석과 천추호 민주당 대표 비서실장과의 준비회동이 대통령실의 일방적인 요청으로 전격 취소됐습니다. 이에 많은 국민들이 영수회담 자체가 무산되는 것 아니냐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런종섭에 이어 런석열 되는 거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통령실이 민주당 측에 전달한 일정 취소 이유는 수석급 교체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총선 민심을 받는 중요한 회담을 준비하는 중요한 회동임에도 이렇게 미숙하게 처리한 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인데요. 이재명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신청하기 전에 수석급 교체 등 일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처리한 뒤 그때 이재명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요청해야 하는 것이죠. 애초에 대통령이랑 제일 야당 대표가 만나는데 정무수석 교체로 인해 일정이 미뤄진다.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이어서 이후 정무수석이 김포을에서 낙선된 홍철호로 임명되자 윤석열은 이재명 초청해서 정무수석 임명 서둘렀다 말하며 생색내는 듯한 발언을 내뱉었습니다. 그러면서 홍철호는 곧바로 내일 천준호를 만날 것이라 주장했죠. 내일 또 어떻게 말이 바뀔지 알 수 없는 윤석열 정부이지만 민주당은 국민을 위해 하루라도 빨리 실무협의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윤석열 정부는 하락하는 지지율을 개선하기 위해서 또 진정 국민을 먼지 한 톨만큼이라도 생각한다면 국정 기조를 혁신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나 국민의 외침과는 달리 이십이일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정진석으로 임명하는 모습을 보였죠. 정진석은 윤핵관 중 윤핵관이라 불리는 찐윤입니다. 즉, 윤석열은 국정기조를 바꿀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사실 국무회의에서 이런 발언을 했을 때부터 예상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을 윤석열을 기다리고 있는 건 특검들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영수회담을 진행하더라도 특검에 대해서는 절대 관용이 없을 밝혔는데요. 이에 관련 이재명 대표의 발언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 총선이 끝났습니다. 끝난 후 대통령께서 영수회담을 제안하셨습니다. 국민과 함께 환영의 뜻을 전합니다. 대통령을 만나 이번 총선에 나타난 민심을 가감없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께서는 살기 어렵다, 민생을 살리라 라고 준엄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정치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대통령실과 정부 그리고 국회가 함께 변화해야 합니다. 국민을 위한 변화를 두려워해서도 또 주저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이번 회담이 국민을 위한 정치 복원의 분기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